저희 바로 이어가지고 민주당 쪽의 주장을 좀 소개시켜드리고 우리 그 전 변호사님의 말씀 들어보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진성준 정책위 의장이 이번에 이제 권익위의 아, 이른바 디올백 그 파우치 문제에 대해서 종결한 거에 대해 가지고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한 명분이 분명해졌다, 이런 식으로 또 반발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눈에 띄는 말이 몇 가지가 있어요. 뭐 이런 얘기는 뭐 의뢰하는 얘기니까 앞으로 공직자의 배우자 누구나 대놓고 명품을 받아도 죄다 봐줄 작정이냐, 뭐 이렇게 얘기를 시작하는데 대놓고 명품을 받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김건희 여사는?
아니 아버지 친구라서 왔어 그랬고 직무 관련성이 있다면 당연히 뭐 처벌을 해야 되겠죠.
음.
근데 이런 식으로 아 정말 쟤들 억지 쓰는 거는 정말 짜증이 나서 죽겠어.
음. 음. 근데 이거는 지금 그 함정이었잖아요, 완전히. 어.
함정이었고 아버지 친구라 그러면서 아버지 고향에서 뭐 양평에서 어떻게 사셨고 뭐 어릴 적에 어 김건희 여사 어쨌고 그런 얘기들을 하면서 환심을 샀어요.
네.
그래가지고 왜 오월 십일 날 대통령 취임식하고 만찬 있었잖아요. 저녁 때.
네네네.
그때도 초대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예.
음.
그러니까 아버지 친구분이라고 뭐 이러니까는.
어. 그 만찬에 이제 재계 쪽 계시는 분들도 많이 오셨던 그 만찬이죠.
네, 뭐 친지라든지 뭐 그런 분들도 많이 갔겠죠.
음. 어, 거기서 또 막 사진 찍어가지고 자기 또 뭐 그런 걸로 쓰고도 하고 뭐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리고 또 진성준이 이런 얘기도 합니다. 청탁금지법 제팔 조 사항은 공직자의 배우자가 일에 백만 원 이상 금품을 받는 것을 금지하고 있다. 수백만 원에 달하는 명품백을 받은 것은 실정법을 명백하게 위반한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건 좀 어떻게 들으십니까?
아니 직무와 관련하여 이게 직무 관련성이 전제가 돼 있어요.
음, 그렇죠.
예, 직무와 관련하여 받았을 경우에, 그러니까 만약에 직무와 남편의 직무와 관련하여가 빠져버리면은 나는 공무원이 아니라 사인인데도 아무런 활동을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어, 그렇죠.
이거를 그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직무와 관련하여 받아서는 안 되는 물품을 받았을 경우에 남편이 그걸 알면서도 신고하지 않았다면 남편이 처벌된다.
음. 음, 그러니까 청탁금지법 제팔 조 사항을 진성준이 언급하고 있지만 정작 중요한 직무와 관련하고라는 말을 빼놓고 지금 얘기하는 거네요.
예, 예. 직무 관련하 빼놓은 거고 이거는 이제 팔 조 일 항인데 직무와 관련하고 직무 관련성은 여기서 인정하기 어렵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러면 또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게 그런 사실이 있으면은 서면으로 신고해야 된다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럼 직무 관련성이 있을 경우에 해당되는 얘기인 건가요?
아니 직무 관련성이 없으면은 이게 다 날아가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판사의 재판 업무와 관련해 가지고 판사 부인이 명품백을 받았으면은 판사는 그걸 알았다면은 신고해야 돼요.
음, 음.
근데 직무 관련성이 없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지금 진성준이 하고 있는 모든 얘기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전제가 사실 뭐 얘기를 안 해놓고 딴 얘기를 지금 계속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네, 네.
음. 그리고 이것도 제가 좀 여쭤보고 싶었는데, 선물을 지금 이제 대통령실 쪽에 그때 나왔던 해명이 이거를 이제 대통령 기록관 곳에다가 바로 이제 보냈다 이렇게 이제 해명이 또 나왔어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민주당 쪽에서는 아니 이게 어떻게 대통령 기록관에다 넣을 수가 있냐, 이거는 법적으로 뭐 선물 대통령의 선물이 되는 것도 아니고 공식적인 업무와 관련된 것도 아닌데 어떻게 그걸 법적으로 대통령 기록관에다 넣냐, 이거에 대한 해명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거든요.
아니 그 영부인이 받은 것도 해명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 김정숙 여사 같은 경우에 인도 가가지고 사리 받았잖아요.
음. 사리 받았죠.
사리가 그 옷이잖아요.
네.
다섯 개 받았는데 하나는 브라우스에 있고 네 개는 국가기록원에다 보관했다 그러지 않았어요?
어.
영부인이 받은 것도 여기서 제외할 수는 없는 거죠. 근데 이 범위를 어떻게 어디까지 이거를 대통령 기록물로 보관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유권 해석이 필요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그 저 대통령이나 영부인이나 이렇게 받은 선물을 보관하는 데는 따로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음. 어.
제가 이 부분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김정숙의 그 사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해외 이제 그 인도 측으로부터 받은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최재형이라고 하는 목사로부터 받은 거다 보니까 두 개가 이제 좀 다르다 이렇게 또 민주당에서는 주장을 하죠.
아, 네. 그렇게 보관하는데 이렇게 근데 그 선물이라는 거를 그냥 사적으로 받은 거, 직무와 관련하여 받은 거 엄격하게 나누기가 어렵기 때문에.
예. 음, 음.
근데 그것도 장소가 인도라는 거지 뭐 어떤 경위로 받은 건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어. 어. 구체적으로 또 모르죠.
그래서 예, 그래서 그거를 그냥 이미 선물로 받은 거는 그냥 한꺼번에 다 이렇게 보관을 하는 건지 아니면 그 안에서도 구별을 하는데 어떤 기준이 있을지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일단 거기에 대한 기준이 뭐 유권 해석이 나온 게 없는 걸로 알아요.
음. 음. 음.
판례도 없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뭐 이거는 대통령 기록물이 아니다 지금 이렇게 딱 자를 수는 없는 상황이라고, 애매한 상황이라고 봅니다.
음. 애매한 그런 상황이란 말씀이시죠. 그래서 예.
이거를 보관했다고 해서 또 이상한 것도 아니에요.
음. 그리고 또 대통령실에 계셨으니까 또 여쭙고 싶은 게 원래 이제 그 선물 같은 게 많이 들어오잖아요. 온갖 곳에서 선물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거를 전부 다 뭐 대통령 기록관이나 이런 데로 보내지 않고 따로 그냥 일부 뭐 보관해 놓는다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 예. 아, 저도 그런 얘기는 들었는데 제가 대통령실에 근무하긴 하였지만 의전비서관실이 아니어서 거기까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예. 어. 음. 근데 아마 상식적으로 제가 생각해 봤었을 때는 뭐 온갖 곳에서 선물이 막 들어오다 보니까 이거를 뭐 보관하는 데가 따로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보관하는 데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뭔가 이제 좀 대통령실 관계자분들이 이렇게 언론이랑 또 더 전화 통화해 가지고 해명하는 과정에서 그걸 대통령 기록물이다라고 잘못 표현했을 가능성도 있고, 예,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좀 명확하게 된 거는 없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게 했을 가능성도 있어요. 아니 그리고 사리를 왜 하나를 또 블라우스를 해 입어.
음. <laughs>
보관해, 그거야말로 그럼 다 보관해야 되는 거죠. 그다음에 문제가 뭐냐면은 인도에서는 이렇게 바느질을 안 한 거 큰 천을 가지고 이렇게 둘러 입는 거를 고급 옷이라 그러고 우리처럼 이렇게 바느질하고 가위 자르고 한 옷을 이렇게 저급한 옷이라고 보거든요.
네네. 어, 어. 네네네. 어어. 저급한 옷. 네.
아니 기껏 사리를 고급 옷을 줘놨더니 가위질을 해놔가지고 그거를 입고 가가지고 외교래.
<laughs> <laughs> 네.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약간 좀 그러니까 무식한 행동이었네요.
아유, 아니 그거를 옷이라고 안 하고 천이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인도의 문화를 이해하지 못하고.
아. 타크미라한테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여기서 이제 어쨌거나 권익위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종결을 했는데 제가 좀 궁금한 거는 뭐냐면은 법리상 그러면은 영, 그 이제 그 배우자에 대한 처벌 조항이 없다라고 하는 거는 이게 뭐 백 일 전에만 갑자기 뭐 만들어진 얘기도 아니고 원래부터 그랬던 거 아닙니까?
아니 처음에 만들 때부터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처음 만들어질 때부터 그랬는데 네, 권익위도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는지도 저는 좀 의아하고.
근데 갑자기 만든다 그러죠. 처벌 조항. 아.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이원석 검찰총장 같은 경우는 권익위의 결정이 나왔는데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차질 없이 수사를 진행하겠다라고 이제 또 메시지가 나왔거든요. 일단 저는 궁금한 게, 아니 그러면 법리상 그냥 권익위에서도 이게 뭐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원래부터 이렇게 배우자에 대한 처벌 조항이 없었으면은 법리에 맞춰가지고 이거는 처벌이 안 되는 거다라고 바로 종결을 했으면 되는 것이지 왜 이렇게 한 백, 백오 일 정도 걸렸다 뭐 이러는데, 예.
예. 예. 아니 그게 여론의 눈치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지켜야 되는 기한보다 조금만 이십 일 정도 더 어, 경과가 된 거죠.
아, 눈치를 봤다. 음, 음. 그렇죠. 시간이 좀 delay 됐죠.
근데 사실 이렇게 빨리 내릴 수 있었는데 이게 어떤 대통령 영부인의 문제고 또 어떤 여론의 질타를 받을 수 있는 거고 또 김건희 여사 명품백 관련해서는 선거 전에 엄청 여론이 안 좋았거든요.
음. 어. 그랬죠.
거기에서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할까, 언제 처리할까를 가지고 정무적인 고민이 되게 많았던 걸로 보여요.
음.
권익위뿐만 그런 게 아니라 재판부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렇죠.
뭐 이재명 위증교사 공직선거법 벌써 선고나고 이심 갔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결론 못 내리고 있잖아요.
그렇죠. 음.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아. 아, 이게 참 그러면 안타까운 얘기인 겁니다. 권익위도 그렇고 사법부도 그렇고 이렇게 눈치를 좀 볼 수밖에 없다는 게.
아니 막 파가 나뉘어져 가지고 사실 막 이렇게 진보 보수 나뉘어져 가지고는 어느 한쪽에 불리하면 그렇게 죽이려고 지금 달려들잖아요.
음. 아, 그렇죠.
지금 이 문화가 잘못됐어요.
음.
이런 상황에서 권익위도 뭐 여론의 눈치 안 볼 수 있을까요? 그다음에 예.
어. 그러니까 원래 이제 좀 정해져 있는 기간을 넘겨가지고 뭐 한 이십 일 정도 넘겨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또 그런 아, 맥락적인.
예, 뭐 그다음에 총선 기간도 있었고 총선 기간 전에 만약에 총선 기간 전에 이렇게 혐의 없다고 내버렸으면 권익위를 아마 때려 부술라 그랬을 거예요.
그렇죠. 음.
개딸들이.
<laughs> 그렇죠. 아, 그리고 이원석 검찰총장이 이번에 또 출근길에서 김건희 여사 소환에 대한 얘기도 좀 했습니다. 근데 이제 대통령실과 갈등이 불거질 수도 있지 않겠냐라는 기자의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답변했어요. 다른 고려 없이 증거대로 법리대로만 한다면 갈등이나 그런 거는 없을 것이다. 그리고 덧붙여서 그렇게 기대한다. 이렇게 이제 또 얘기했는데 언론들은 지금 그렇게 기대한다라고 하는 요 일곱 글자에 되게 포인트를 많이 두더라고요. 네.
아, 증거대로 법리대로 한다면 그러한 일은 없을 것이라고 하는데 증거대로 법리대로 하면은 벌써 이거 끝냈어야 되는데 아직 못 끝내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원석 총장도 지금 이거에 관해서 어떤 정무적인 판단이 필요한 시점이고 법리대로만 간다면은 뭐 또 이견 조율이 필요 없겠지만 정무적인 판단이니까 대통령실하고 검찰의 입장이 조금 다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어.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윤석열 정부가 사실 지금 되게 위기 상황이거든요.
음. 위기 상황이죠. 음.
만약에 이 상황에서 뭔가 어떤 빌미를 준다고 하면은 특검이 어디서 뚫릴지도 모르는 거고 정말 이 김건희 특검으로 가게 된다면은 저는 민주당에서 궁금한 거는 이 명품백이 아니라 저는 김건희 여사의 핸드폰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어.
보고 싶은 거야.
어.
거기서 뭐가 나오나. 예, 예.
어.
정말 어떻게 그런 사태까지 간다면은 걷잡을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미연에 방지하고 지방선거 대선에서 보수가 승리하기 위해서 예, 너무 이렇게 모범적인 어, 답변이긴 하지만은 대통령실에서 현명한 판단을 할 거라고 믿습니다.
음. 음. 어, 지금 얘기해 주신 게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특검이 자칫 잘못하면 이게 뚫릴 수도 있잖아요, 지금.
네.
우리가 백팔 석밖에 안 되다 보니까.
네.
근데 이게 뚫리게 됐었을 때 특검을 통해 가지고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뭐 별의별 거를 조사를 다 할 테니까 그 과정에서 휴대폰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것도 이루어질 수도 있고, 그게 또 어떻게 또 유발될지도 모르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변호사님 말씀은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러면 민주당의 그 특검을 우리가 일단 막아내는 게 제일 좀 중요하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채상병 특검부터 막아야 돼요. 그게 대통령하고 연결됐다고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예.
채상병 특검부터 막아야 되고 여기서 뚫려가지고는 뭐 대통령의 어떤 그런 지시사항이 드러나거나 해가지고 여론이 안 좋아지면은 김건희 특검도 저는 뚫릴 거라고 봐요.
음. 음. 그러면은 그 말씀은 정무적인 판단을 조금 할 필요가 있단 말씀으로 좀 들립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지금의 어떻게 보면은 그 대통령의 지지율이 계속해가지고 이십 퍼센트대도 나오고 있고 삼십 퍼센트대 초반에 이렇게 또 머물르고, 한국갤럽 같은 경우는 뭐 이십사 퍼센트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도 대통령의 지지율을 또 인식하지 않겠습니까? 의식하고.
그렇죠. 지금 아직 임기가 삼 년 남아서 그러는데 임기 후반으로 갈수록 지지율을 인식하겠죠.
예. 음.
그다음에 차기 권력을 바라보겠죠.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지금 이제 변호사님 말씀은, 어, 지금의 어떤 여론은 안 좋은 거는 사실이니까 그거를 좀 잘 인식을 해가지고 정무적으로 좀 지혜롭게 할 필요가 있다라고 정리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 주제도 한번 정리를 해보고요.